영탁의 빈자리를 대체하겠다는 정동원의 파격 발언이 불러온 TOP6 내부의 갈등설, 일촉즉발의 긴장감 속에서 불거진 음악 천재의 논란 섞인 결정과 그 진실을 파헤쳐봅니다. 최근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는 가장 뜨거운 감자는 단연 영탁의 거취 문제와 이를 둘러싼 TOP6 멤버들 사이의 심상치 않은 기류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영탁이 자신을 둘러싼 복잡한 이슈들이 팀 전체에 누를 끼칠까 우려하여 출연을 망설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부터였습니다. 보통의 연예인이라면 자신의 입지를 먼저 챙기기 마련이지만 영탁은 내가 무대에 서는 것이 멤버들에게 피해가 되지 않을까, 라는 극도의 책임감과 공포에 가까운 감정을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영탁의 자리를 대신할 새로운 인물이 투입될 것이라는 이른바 대타설까지 불거지며 팬덤은 유례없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러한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서 분위기를 반전시킨 것은 팀의 막내 정동원의 한마디였습니다. 정동원은 영탁에게 우리 TOP6는 멤버 단 한 명이라도 없으면 무대를 완성할 수 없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던졌습니다. 세간에는 이 발언이 영탁의 빈자리를 자신이 메우겠다는 파격적인 선언으로 해석되거나 혹은 멤버들 간의 역할 분담을 두고 갈등이 불거진 것 아니냐는 억측을 낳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들여다보면 이는 갈등의 신호탄이 아니라 위기에 처한 형을 향한 막내의 단단한 의리이자 6명이 하나일 때 비로소 완전하다라는 팀 정체성에 대한 재확인이었습니다. 정동원은 화려한 수식어 대신 우리는 한 몸이라는 본질적인 가치를 툭 던짐으로써 흔들리던 팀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MC 붐 역시 방송가에서 흘러나오는 영탁의 하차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며 현장의 긴장감을 전했습니다. 붐은 영탁이 출연에 대해 매우 신중하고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전했는데, 이는 팬들에게 팀이 반쪽이 되는 것 아니냐는 거대한 경보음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거운 공기 속에서도 TOP6 특유의 끈끈한 유대감은 의외의 장소에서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바로 예능 프로그램 뽕숭학당의 촬영 현장이었습니다. 논란과 긴장감이 감돌던 시기에 진행된 촬영에서 이찬원의 이른바 가발 사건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안도감을 선사했습니다. 록 밴드 콘셉트로 등장한 이찬원이 박완규를 연상시키는 긴 생머리 가발을 씌워지자 현장은 순식간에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변했습니다. 특히 놀림 장인으로 불리는 영탁과 장민호는 이찬원의 꽃미모를 두고 오늘부터 비주얼 담당이냐며 짓궂은 농담을 던졌고, 이찬원은 이를 기꺼이 받아내며 팀의 케미스트리가 여전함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무거운 이슈가 팀을 짓누를 때마다 이들은 웃음과 장난으로 서로의 온기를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정동원의 성장은 이번 논란 속에서 가장 빛나는 대목입니다. 그는 최근 3일간 진행된 자신의 첫 단독 콘서트에서 막내라는 프레임을 깨고 당당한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블루스퀘어 마스터카드 홀을 가득 채운 팬덤 우주총동원 앞에서 그는 프로다운 멘트 대신 너무 떨린다는 진솔한 고백으로 관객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2시간이 넘는 공연을 혼자서 이끌어가는 무대 운영 능력은 그가 더 이상 형들의 보호 아래 있는 어린아이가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등 탑6 형들이 보내온 깜짝 응원 영상이었습니다. 영탁을 둘러싼 출연 논란과 내부 갈등설이 무성한 가운데 공개된 이 영상은 팬들에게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응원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 실력을 뽐내는 자리가 아니라 흩어질 뻔한 팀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팬들에게 신뢰를 주는 약속의 장이었습니다. 결국 탑6을 둘러싼 각종 설과 논란의 진실은 책임감과 신뢰로 귀결됩니다. 영탁의 망설임은 팀을 위한 깊은 배려였고 정동원의 파격적인 발언은 형들을 향한 무한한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결과물인 무대뿐만 아니라 가수가 무대에 서기까지의 과정과 그들이 보여주는 윤리적 태도에 주목합니다. 탑6는 이번 위기를 통해 자신들이 왜 대체 불가능한 팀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정동원이 향후 탑6의 무대 구성을 위해 직접 제안했다는 새로운 퍼포먼스 기획안이나 영탁이 최종적으로 출연을 확정지으며 멤버들과 나눈 눈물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신가요? 혹은 이찬원이 가발 사건 이후 실제로 샴푸 광고 모델 제안을 받았다는 소식에 대해 제가 더 조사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본 기사는 탑6의 변치 않는 우정과 성장을 지지하는 마음을 담아 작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동원의 외침처럼 6개의 별이 함께 빛날 때 가장 아름다운 무대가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의 삶 속에 깊숙이 파고든 이유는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만이 아닙니다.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의 관계와 성장 그리고 그들이 위기의 순간에 보여주는 진심이 한편의 대하드라마처럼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2026년 현재 영탁의 출연 고민과 이찬원의 유쾌한 웃음, 그리고 정동원의 성숙한 단독 콘서트는 별개의 사건처럼 보이지만 사실 트로트 군단이라는 거대한 공동체가 어떻게 비바람을 견디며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면들입니다. 영탁이 겪고 있는 내적 갈등은 연예인으로서 누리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책임의 무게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스타에게 논란은 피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지만 영탁의 선택이 유독 주목받는 이유는 그가 나보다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팀의 이름에 누를 끼칠까봐 출연을 고사하려 했다는 소식은 역설적으로 그가 동료들을 얼마나 깊이 신뢰하고 아끼는지를 증명합니다. 이러한 영탁의 진심을 알아본 막내 정동원이 형 없이는 무대 못한다며 건넨 한마디는 이 팀이 단순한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 피보다 진한 유대감으로 묶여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무거운 공기 속에서 터져나온 이찬원의 가발 미모 사건은 트로트판이 가진 특유의 회복력을 상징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를 놀리고 웃기며 예능적인 재미를 놓치지 않는 모습은 팬들에게 우리는 여전히 괜찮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찬원이 보여준 록 밴드 감성의 변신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웃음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긴장된 팀 분위기를 이완시키는 완충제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팬들은 이 장면을 보며 영탁의 출연 여부에 대한 불안감을 잠시 내려놓고 그들이 다시 무대 위에서 함께 웃을 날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웃음은 때로 백마디의 해명보다 더 강력한 치유의 힘을 발휘하는 법입니다. 정동원의 단독 콘서트는 이 모든 서사의 정점을 찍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3일간의 공연을 홀로 이끌어간 정동원의 모습은 더 이상 형들의 보살핌을 받는 막내가 아니라 자신의 세계를 구축하고 팬덤을 책임지는 한 명의 거목으로 성장했음을 선포하는 자리였습니다. 우주 총동원이라는 이름을 부르며 관객과 소통하고 2시간의 러닝타임을 완벽한 완급 조절로 채워나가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의 미래가 얼마나 밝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공연 중 공개된 형들의 응원 영상은 정동원의 성장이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탑6라는 든든한 울타리 안에서 함께 일궈낸 결과물임을 상기시켜 주어 큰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트로트 팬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뜨겁게 응집하는 이유는 가수의 노래 실력 그 이상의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논란 앞에서 함께 고민하고 웃음으로 위기를 넘기며 성장의 기쁨을 공유하는 과정 자체가 팬들에게는 하나의 인생 수업이자 축제가 됩니다. 제작진과 가수, 그리고 팬덤이 서로의 눈치를 보며 조심스러워하는 현재의 상황은 그만큼 이 판이 성숙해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숫자로 환산되는 시청률이나 음원 순위를 넘어 사람이 사람을 아끼는 마음이 권력이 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앞으로 영탁이 어떤 최종 결정을 내리든, 이찬원이 또 어떤 기상천외한 변신으로 우리를 웃게 하든, 그리고 정동원이 유학이나 학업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어떻게 풀어가든 대중은 변함없는 지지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완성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실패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지만 서로의 손을 놓지 않는 한 트로트의 열기는 식지 않을 것입니다. 트로트 팬덤이 이토록 뜨겁게 반응하고 때로는 치열하게 대립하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좋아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가수의 삶과 관계를 자신의 것처럼 여기기 때문입니다. 영탁의 출연 고민부터 이찬원의 예능감, 그리고 정동원의 홀로서기까지 이 모든 흐름은 결국 함께일 때 가장 빛나는 팀이라는 탑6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진통이자 성장의 과정입니다. 붐이 전한 영탁의 고뇌는 개인의 영달이 아닌 팀의 안위를 걱정하는 리더급 멤버의 묵직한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이 서야 할 자리를 대타에게 내어줄지도 모른다는 공포보다 자신 때문에 동료들이 비난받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더 컸다는 사실은 영탁이라는 사람이 가진 인간적인 깊이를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이러한 무거운 분위기를 반전시킨 이찬원의 가발 사건은 예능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찬원이 보여준 꽃미모 록밴드 변신은 단순히 웃음을 유도하는 장치를 넘어 어떤 상황에서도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겠다는 연예인으로서의 숙명을 보여줍니다. 동료들이 그를 놀리고 비주얼 담당이라 치켜세우며 박장대소하는 장면은 갈등과 논란이라는 차가운 현실 속에서도 탑6라는 울타리 안에는 여전히 따뜻한 웃음과 형제애가 살아있음을 시청자들에게 안도감으로 전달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가발 뒤에 숨겨진 이찬원의 선한 눈매를 보며 이 팀이 가진 회복 탄력성을 믿게 된 것입니다. 가장 결정적인 장면은 역시 막내 정동원의 단독 콘서트였습니다. 블루스퀘어를 가득 메운 우주 총동원의 함성은 정동원이 더 이상 형들의 보살핌을 받는 아이가 아니라 스스로 무대를 지배하고 팬들의 마음을 책임지는 당당한 아티스트로 우뚝 섰음을 공표했습니다. 혼자서 2시간을 채운다는 것은 엄청난 체력과 정신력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정동원은 그 시간을 노래와 진심 어린 토크로 촘촘히 메웠습니다. 특히 형들의 축하 영상이 나올 때 그가 보인 표정은 독립적인 길을 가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잊지 않는 겸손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2026년 현재 트로트계가 직면한 새로운 숙제를 시사합니다. 이제 대중은 가수의 가창력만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가수가 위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내리는지, 동료들과 어떻게 연대하는지, 그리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영탁이 고민 끝에 내놓을 결론이 무엇이든, 그리고 정동원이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변신이 무엇이든 팬들은 그 과정에 담긴 진정성에 표를 던질 것입니다. 붐의 우려 섞인 토로가 기우로 끝나고 탑6가 다시 완전체로 무대 위에서 헤드뱅잉을 하며 웃을 수 있는 날을 기다리는 것은 비단 팬덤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결국 트로트라는 장르는 정, 정, 과 의로 굴러가는 바퀴와 같습니다. 한쪽 바퀴가 삐걱거릴 때 다른 쪽 바퀴가 힘을 보태고 막내가 앞에서 끌어주며 형들이 뒤에서 밀어주는 그 역동적인 에너지가 오늘날의 트로트 열풍을 만들었습니다. 영탁의 조심스러움과 이찬원의 유쾌함, 정동원의 대담함이 어우러진 오늘의 뉴스는 이 팀이 왜 대체 불가능한 존재인지를 다시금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이들이 써 내려갈 드라마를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그 길이 때로는 험난할지라도 서로를 향한 신뢰와 팬들을 향한 진심이 있는 한 그들의 무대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영탁이 고민 끝에 내린 최종 결정의 비하인드나 정동원 콘서트에서 미처 다 공개되지 않았던 형들과의 깜짝 전화 연결 내용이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이찬원이 다음 예능에서 준비 중이라는 또 다른 파격 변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언제든 당신의 궁금증을 따라 더 깊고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TOP6 멤버들 사이의 끈끈한 결속력은 무대 밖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탁의 망설임을 지켜보던 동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임영웅은 조용한 응원을, 이찬원은 유쾌한 웃음을, 그리고 장민호는 든든한 맏형의 신뢰를 보내며 영탁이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올 용기를 낼 수 있도록 곁을 지켰습니다. 특히 막내 정동원이 던진 우리는 한 몸이라는 말은 영탁의 가슴 속에 깊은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자신이 혼자 짊어져야 할 짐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모두가 함께 나눠 들어야 할 공동의 운명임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갈등과 화해의 서사는 팬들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줍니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완벽하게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는 로봇 같은 가수가 아닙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주저하며, 때로는 눈물 흘리지만 결국 서로의 손을 잡고 다시 일어나는 인간적인 드라마를 보고 싶어 합니다. 뽕숭아학당에서의 가발 소동이나 이찬원의 변신이 주는 웃음은 그 이면의 무거운 고민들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소중한 휴식과도 같습니다.
웃음은 시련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며 탑6는 그 무기를 가장 잘 다룰 줄 아는 팀입니다. 정동원의 단독 콘서트 성공은 트로트판의 세대교체와 확장을 상징합니다. 이제 막내는 더 이상 형들의 보살핌을 받는 존재에 머물지 않습니다. 스스로 무대를 장악하고 수천 명의 관객과 호흡하며 자신의 이름을 건 브랜드를 구축해 나가는 당당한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콘서트에서 상영된 형들의 축하 영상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이제는 동등한 동료로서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정동원의 성장은 TOP6 전체의 에너지를 젊게 유지시켜주며 트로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으로 남을 수 있게 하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영탁의 출연 여부를 둘러싼 논란은 비온 뒤 땅이 굳어지는 과정과 같습니다. 제작진은 출연자의 사정을 배려하면서도 시청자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영탁은 자신의 사회적 책임과 팬들의 기대를 조율하며 성숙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소음은 무대가 더 투명해지고 공정해지기 위한 필수적인 성장통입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누가 화면에 나오느냐를 넘어 그 가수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대중 앞에 서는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한이 서린 노래만큼이나 그 가수의 삶이 투영될 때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영탁이 겪고 있는 이 고뇌의 시간들은 훗날 그가 부를 노래의 깊이를 더해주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유쾌한 변신과 정동원의 눈부신 성장은 탑6가 가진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대중은 이들이 보여주는 진정성에 기꺼이 자신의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은 다시 무대로 향합니다. 영탁이 어떤 결단을 내릴지, 그리고 그 결단이 탑6의 향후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들이 함께했던 시간과 그 안에서 나눈 진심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무대 위 조명이 다시 켜질 때 우리는 이전보다 더 단단해진 모습의 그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글은 오락 목적으로 작성되었으며 특정인의 사생활이나 내부 사정을 공식적으로 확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TOP6 멤버들이 보여준 우정과 아티스트로서의 고뇌, 그리고 그들을 향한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바탕으로 작성된 분석적 서사입니다. 영탁의 현명한 선택과 탑6의 변치 않는 활약을 기대하며 정동원의 앞날에 더 큰 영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들의 노래가 지친 세상의 끝없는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